안녕하세요 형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디온 서버 콜로세움 한 달 만에 돌아왔죠. 저는 오늘 육십사 강부터 결승전 영상까지 한번 담아봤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Let's go. 아, 아니구나. 이거는 뭐 거의 제가 질 수가 없죠. 이거 지면 게임 접어야지. 질 수가 없다. 이거 지면 게임 접어야지. 어, 근데 피통이 되게 높으시네. 일단은 스킬을 다 빼놔야 되겠죠. 와, 근데 비숍이 존나 안 죽는다. 소름. 일단은 작전이 최대한 버티기 작전이네요. 못 버티기 계속 피를 빼야 돼 이거는. 와, 근데 되게 빠르다. 아, 요새 버프 씨. 요새 버프. <laughs> 되게 빠른데요? 근데 어차피 피통이 되게 높아서 이게. 와, 근데 도망가기 작전 대박이다. 아, 소름인데? 근데 피통 때문에 내가 질 수가 없는 게 없는데 이거. 피를 최대한 많이 빼내야 되겠다. 이십 초? 디펜? 디펜을 되게 쓴다고요?
어? <laughs> 사만 피?
승리는 제 편이에요.
<laughs> 사만 피 차로 승리하는 거? 좆됐는데 이거. 초반에 피 좀 많이 빼야 되겠다 이거. 어쩔 수 없죠. 오케이. 어, 다행이다. 어, 뭐야? 죽은 거 아니었어? 와, 나 죽었는지 착각했다. 와, <laughs> 뭐야? 방금 캐릭이 사라졌었는데? 아, 존나 소름. 와, 다행이다. 자, 이제는 운영으로 해서 승부를 봐야죠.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에바께서 절 살피셨네요.
비어리님 이겨라! 죄송합니다. 제가 이겼네요. 녹여야 된다. 오케이. 그렇지. 확실히 이게 전투력이 이게 전투력이 무시 못하네. 깡패네 이게.
어우씨, 피통도 안 나와. 미쳤네. 아니, 저 도트가 존나 아파요. 미친 것 같아. 임팩트 하나 넣어야 되겠다. 오호, 존나 위험하다 이거. 오, 밟으면 위험한데 이거. 아! 아, 역시 소아인가? 이거 이제 공격 가야 돼. 피를 많이 빼놔야 돼. 아, 버프 깎였고. 음, 오케이. 피를 많이 까놔.
예! 좋은 승부였어요.
어, 이제 엘더 캐리 시작하네요. 어, 마인드를 일찍 쓰시네. 녹여야 되는데 이거. 와, 못 녹인다 맞아?
중앙급 왔을 때 녹여야 되겠는데. 아, 근데 씨, 존나 안 녹는다. 확실히 엘더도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 피관리해서 이겨야 되겠는데. 그나저나 요새 버프가 없어가지고 피통이 이게 되려나 모르겠다. 일단 상대가 저 더 빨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 이거 쉽지가 않겠는데 이거. 아, 피통이 힐이야. 근데 왜 저거 안 찼냐? <laughs> 사 강전은 싹싹님과 블랑시님. 오, 미스틱 뮤즈 존나 셀 텐데. 요즘 재밌겠네요. 자, 사 강전 시작하네요. 아, 엘더구나. 실, <laughs> 시렐 대 엘더구나. 응원했어요. 이건 젠틀님한테 하고 왔어요. 자, 사 강전 시작합니다. 시렐과 엘더. 시렐과 엘더는 시렐이 약간 훨씬 더 유리하죠.
시렐이 엘더의 힐 버프도 지울 수 있고, 나중에 이제 피작, 그 피통 관리할 때 보면은 임팩트 지워버리고 딜 넣어버리면 되니까. 또 시렐이 또 콜로세움 강자기도 해요. 아, 일단 삭상님이 피가, 오, 홀파에 방금 피가 꽤 많이 달았죠. 아, 일단 힐러들의 대결이라 이건 삼 분까지 가야 돼요. 홀파가 존나 세요. 아, <laughs> 엘더 말뚝질입니다. 자, 블랑시님 말뚝질하고 있죠. 아, 일단 피를 조금 조금 까이는 것도 이것도 무시 못하거든요. 자, 하지만 시렐은 궁이 있기 때문에, 자, 일단 서로 어찌됐든 만피 싸움 할 것 같은데 만피가 몇일까요? 블랑시님이 삼백팔십만 일단 보여줬고, 둘 다 사백만 피, 아까 사백만 피 넘다, 넘다 그랬죠? 자, 썬더로 일단 피 한번 빼고 중앙 버프 먹으려고 하는 거죠. 자, 포이즈까지 들어갔고 중앙 버프를 먹고 한 번 더 홀파 놓고, 아, 근데 피 관리가 지금 쉴드도 있고 마지막에 빼야 되는 거죠. 하지만 마지막에 임팩트 힐링을 쓸 테고, 지금 삭사님 레어 스킬 안 썼어요. 지금 레어 스킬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 블랑시님 아까 썼지만 중앙에 있는 버프 먹었고, 서로 일단 피탕이, 피통이 가장 중요할 것 같네요. 삭상님이 사백삼십만 피, 블랑시님이 과연 피 몇 통일까요? 일단 블랑시님 피통이 적다고 생각이 든다면은 마지막에 홀파 넣고 레어 스킬을 쓸 텐데요. 자, 블랑시님이 궁을 넣고, 어쨌든 시렐 궁이 중요한 건, 아, 삼백팔십만 대 사백삼십만인 건 임팩트 썼고요. 임팩트 힐링, 아, 피통이, 어, 아, 엘더분이 피통 세팅은 없나, 없었나 봅니다. 삼백팔십만 피. 처음이 중요할 것 같네요. 처음에, 처음에 만약에 젠틀님이 스킬을 잘 써서 스턴이 걸리면서 궁 쓰고, 궁에 이제 스킬이 뭐 임팩이나 힐링 요런 것들이 힐링이나 뭐 궁 같이 잠기면은 바로 녹일 수 있거든요.
처음에 녹이면은 소아가 이제 운영하면서 잘 가는 거고, 처음에 못 녹이면은 이제 거의 시렐이 운영하면서 이긴다고 봐야 되겠죠? 처음이 중요해. 처음에 스킬 쓸 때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스킬이 들어가져야지 소아가 승부를 볼 수 있죠. 자, 결승전 이제 시작합니다. 자, 젠틀님 버프 바로 켰고요. 삼 영혼 충전 됐죠. 이게 바로 지워버릴 수도 있고요. 아, 바로 지웠죠 지금. 삼 영혼 충전. 아, 아직 안 지워졌나요? 뱀파만 쓴 것 같아요. 일단 젠틀님이 다시 영혼 충전하는 것 같은데. 자, 영혼 충전 됐고, 아, 지금 스턴이 안 들어가죠. 자, 버프 다 지워졌고 다시. 일단 중요한 게 버프, 아, 됐죠. 삼 영혼 충전 스턴이 들어가야, 아, 근데 또 지워졌어요. 아, 석상님이 버프를 켰을 때 지우거든요. 지금 이렇게 될 경우에 소아가 쉽지 않아요. 스턴이 들어가줘야 되는데, 아, 스턴 또 안 들어갔고. 그건 처음에 중요한데 일단 스턴이 안 들어가면서 중앙 버프를 근데 과연 누가 먹을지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거 중앙 버프 피 관리하는데 굉장히 중요한데, 아, 일단은 소아 캐릭에 젠틀리 먹었는데, 자, 저건 안 지워지죠. 자, 이것도 좀 많이 때려야 되는 상황인데, 아, 스턴이 안 걸리네요. 자, 이렇게 되면 젠틀님 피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지금 힐링 한번 썼고, 스킬은 이제 썬더만 남은 상황. 썬더랑 궁 남았죠. 아직. 아직 한 방 노리려고 하는 거예요. 스턴이 걸리면서 궁 넣고 썬더 눌러야 될 텐데, 아, 일단 스턴 또 안 걸렸고요. 자, 이번에는 스턴기가 없기 때문에 지우기로 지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 지우, 아, 일단 지우지도 않네요. 자, 아직 지우기 스킬을 아껴두고 있고. 자, 확실히 붙어주지 않습니다. 안 붙어주면은 소아가 힘들죠, 많이. 이번에 쉴드 채우면 지울 것 같은데요. 자, 지우겠죠? 아, 지웠죠. 그렇죠. 자, 뱀파로 필 채우고. 자, 일단 피 관리를 젠틀님이 해야 되기 때문에, 아, 그렇죠. 뒤로 살짝 빠진 상황.
마지막에 일단 노릴 것 같은데요. 자, 궁이 있어도 어찌됐든 시렐의 궁이 있어도 소아가 피만 빼면 되기 때문에. 자, 하지만 삭삭님 지금 레어 스킬 하나도 안 썼거든요. 임팩 까고 힐링 쓸 거기 때문에 소아가 이제 임팩을 썼을 때 지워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슬슬 이제 이십 초 되면 궁 쓰겠죠? 자, 이제 시렐이 이제 궁 쓸 것 같고, 아, 지울 수도 있기 때문에 바로 궁을 쓰진 않고, 아, 일단 썼습니다. 자, 이걸 지우면 안 되죠. 자, 힐링 먼저 썼고 임팩 나왔죠? 자, 여기서 지우고 과연 스킬을, 아, 무빙으로 일단 뒤로 빠졌어요. 자, 사백만 피대. 아, 결국에 결승전은
꽤 재밌는 전투였어.
어? 시렐분이 우승한 거 맞죠? <laughs> 어, 그렇죠. 어, 삭삭님 우승으로 나오네요. 어, 위즈 나왔네요. 삭삭님이 우승했죠.